면에선 세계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시민들의 지하철 이용 문화는 어떤 수준일까요? 배려와 양보가 필요한 지하철 이용 문화를 김제건 국민기자가 살펴봤습니다.
담배를 피우는 여성, 의자와 바닥에 드러누운 취객들, 막말을 하며 말리는 승객도 위험합니다. 작은 시비로 객차에서 학생을 폭행하고 심지어 역에서 지하철 직원을 때리는 행위도 서슴지 않습니다. 지하철에서의 추태는 아직도 여전합니다.
지하철에 경로석이나 임산부석이 있는데 거기는 사회적 노약자, 그다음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자리인데 거기에 해당이 안 되는 건강한 사람들이 앉아있거나 이럴 때 좀 보기 그렇고.
분홍색 스티커가 붙어있는 임산부석이지만 누군가 버젓이 앉아 있습니다. 옆 승객을 배려하지 않는 쩍벌남도 여전합니다.
대중이 이용하는 데인데 너무 이제 자기 위주로 그냥 남이 의식하지 않고 너무 행동하는 게 이제 그런 거는 좀, 좀 삼가했으면 좋겠고요. 젊은 분들이 이제 공공장소에서 지하철 안에 너무 붙어 있어서 너무 야한 행동을 하면 좀 보기가 안 좋아, 안 좋았어요. 그런 거는.
지나친 애정 표현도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우측 통행도 아직 요원합니다. 우측 통행을 알리는 표지판은 무색하고 내리기 전에 먼저 탑승을 하려는 모습도 자주 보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양옆에 고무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 안전을 당부하는 안내방송은 있으나 마나합니다. 뛰고 걷는 이런 행위는 잦은 고장과 사고의 원인이 되고 또 넘어지면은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주는 사고로 이어지지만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에스컬레이터 발생된 사고 유형을 분석해보면 전체 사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용자 부주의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또 이걸 반대로 역으로 얘기하면 에스컬레이터에서 걷거나 뛰거나 이런 행동들만 하지 않는다 그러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고는 또 예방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기부 강요, 이동상인 등 무질서 행위는 지속적인 단속에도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강제로 기부 요구할 때 이럴 때마다 좀 위협감도 느껴지고 쉬는 것도 불편하고 그런 점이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
경로석, 임산부석 같은 자리는 가급적이면 좀 비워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기부요청 같은 행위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일 호선에서 구 호선까지, 도심망에 이어 분당선과 공항철도까지 거미줄처럼 이어진 지하철은 이제 시민생활과 뗄 수 없는 교통수단이자 도시의 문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공공시설입니다.
서울 지하철은 세계적인 수준의 지하철인 만큼 안전하고 편리한 지하철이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자율적으로 안전수칙과 에티켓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세계 최고 시설을 자랑하는 지하철에 걸맞게 배려와 양보하는 지하철 문화의 정착도 절실해 보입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